잇몸도 피부의 한 일부분이기 때문에 누적이 됩니다. 박피 치료 이런 거 들어보셨죠? 피부 겉면을 벗겨내고 나면 새살이 돋아나는 것처럼 잇몸을 벗겨내면 치아 표면이 굉장히 단단한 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공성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담배를 피게 되면 구멍구멍 사이로 니코틴이 착색이 돼서 치아가 노래지는데, 금연을 한다고 해서 그 착색된 니코틴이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서 미백 치약을 쓴다든지 치과에서 하는 전문가 미백을 통해서 치아 미백을 해야지 다시 밝아질 수 있습니다. 저는 하나를 고르자면 치실을 쓰겠습니다. 치실과 치간칫솔 둘 다 치아와 치아 사이 면을 세척하는 구강위생용품인데, 치간칫솔은 치아 사이가 더 많이 벌어졌을 때 씁니다. 그래서 치아가 더 벌어지기 전에 치실을 써서 치간칫솔을 쓰지 않도록 저는 치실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잇몸도 피부의 한 일부분이기 때문에 멜라닌 색소가 누적이 됩니다. 우리 멜라닌 세포들이 피부 표면에 있어서 햇빛을 쐰다든지 여러 자극이 왔을 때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세포가 멜라닌 색소를 막 만들어냅니다. 잇몸도 멜라닌 세포들이 있어서 이런 멜라닌 색소들이 자극이 갔을 때 생성이 되면서 잇몸이 검게 바뀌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. 있습니다. 우리가 피부 치료를 할 때 박피 치료 이런 거 들어보셨죠? 피부 겉면을 벗겨내고 나면 새살이 돋아나는 것처럼 잇몸을 벗겨내면 다시 새 잇몸이 나면서 선홍빛 잇몸이 나는 치료가 있습니다.